네, 안녕하세요. 신박사 인사드리겠습니다. 2020년 9월 1일, 9월의 첫날이네요. 오전 신박사의 스마트 리포트는요, 셀트리온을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셀트리온이 이제 오전에 그 신규 리포트가 하나 올라왔고요. 하나금융투자에서 올라왔습니다. 그래서 한번 짚어드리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고요. 들어가기 앞서가지고 어제 제가 이제 올려드린 영상에서 댓글들을 하나하나 찬찬히 이렇게 읽어봤어요. 그러니까 셀트리온의 최근에 어떤 주가가 부진하고, 특히나 이제 어제 같은 경우는 뭐 외부적인 어떤 요소죠. 수급적인 포인트 이유로 인해 가지고 60일선 좀 하회하는, 그런 약세를 좀 보였는데요. 좀 지치거나 최근에 지지부진한 주가에 대한 토로가 좀 많았던 것 같아요. 근데 이런 얘기를 좀 드리고 싶은 게, 지금 많은 코로나 관련주들이 이제 급등하고, 뭐 CMO 관련 종목들도 뭐 굉장히 급등하죠. 제가 이제 짚은 종목도 있고 분석한 종목도 있고 뭐 제넥신 같이 홀딩하고 있는 종목도 있기도 하지만, 셀트리온에 대한 투자 관점은 다소 좀 다르거든요. 단순히 뭐 수익률 비교라든지 뭐 그런 부분에서 포인트가 아니라, 지금 많은 코로나 관련주들은 코로나 사태가 완화되거나 나중에 뭐 개발 현황들이 어떤 팩트로 나오거나 이렇게 되면 다시 주가가 회귀하게 될 거예요. 근데 셀트리온에 대한 투자 관점은 보세요. 지금 30만원 왔다 갔다 하죠. 근데 이 30만원을 완전히 돌파를 해버리고 또 정고점대, 2018년도 고점대를 완벽하게 돌파해가지고 새로운 시세 영역으로 갔다. 그러면 이 가격은 다시 돌아오지 않습니다. 다른 코로나 관련주들 뭐 그런 기업들은 다시 주가가 회귀하겠지만 셀트리온은 다시 돌아올 수가 없어요. 안 돌아올 거예요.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이 기업은 굉장히 고성장의 실적을 밑바탕에 두면서 거기에 이제 플러스 알파 형식일 수도 있고 신약 기업의 어떤 도약일 수도 있고 거기에 얹은 코로나 항체 치료제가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셀트리온에 대한 투자 관점은 안전마진, 하방 경직에 대한 확보를 하면서 upside를 노리는 기업이에요. 그러니까 다른 종목에서 뭐 50% 100% 내는 거하고 셀트리온을 통해 가지고 50% 100% 내는 거하고는 크게 의미가 다른 거죠. 예. 그래서 상대적인 어떤 수익률 비교 게임이 아니라 얼마나 risk taken을 하면서 그리고 향후에 시세의 어떤 중장기적인 지속성을 가지는지 여부하고 비교를 한다면 사실 다른 기업과의 어떤 비교는 불가하거든요. 다른 제약바이오 기업과의. 그래서 관점을 좀 달리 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분석하고 이렇게 또 계속적으로 셀트리온에 대한 어떤 장기 투자에 대한 어떤 이제 강조를 하는 부분은 상당히 다른 제약바이오 기업에 대한 투자 전략하고는 다르다는 걸 좀 인식하셔야 돼요. 아셨죠? 그 부분을 좀 다시 한번 짚어드리고 싶고요. 뭐 그런 내용들은 제가 지난 200개 되는 그런 영상에서 설명드린 내용들이거든요. 근데 최근에 셀트리온에 대한 접근하신 분들, 뭐 최근에 매수하신 분들, 그런 분들은 그런 내막을 모른 채 최근에 영상들을 보면서 긍정적인 어떤 포인트에 포커스를 맞춰가지고 상대적으로 다른 바이오는 막 급등하는데 이거는 못 오르니까 지지부진한 어떤 부분에 대한 토로를 많이 하시는 것 같은데 그렇게 좀 차이점이 있다는 걸 좀 아시면 될 것 같고요. 예, 저는 셀트리온에 대한 투자 전략은 전혀 변경이 없습니다. 네. 예, 어떤 사실 이제 그런 전화도 몇 통 받았어요. 예, 어떻게 전화번호 알았는지 모르겠지만 셀트리온에 대한 어떤 투자 정보를 뭐 알고 있는 것처럼 이렇게 가장을 해가지고 저에게 이제 접근해가지고 굉장히 험담, 예를 들면 분식회계라든지 뭐 서정진 회장에 대한 상당히 안 좋은 인신성의 어떤 그런 정보 이런 것들을 저한테 얘기하시는 분들이 있었는데 뭔가 좀 의도성이 있었던 것 같아요. 예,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저한테 하시더라도 저는 이 종목에 대한 투자 전략, 생각은 전혀 변함이 없을 거고요. 그리고 이제 뭐 제 유튜브가 뭐 어떻게 보면 점점 이렇게 구독자가 늘어나는 부분이 어떤 측에서는 분명히 이제 좋지 않을 거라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더욱더 이제 그런 부분에서 타격을 가하려는 어떤 부분이 없잖아 있는 것 같기도 하고요. 그런 부분들을 개인적으로 좀 느꼈고 또 이제 전화를 받았고, 예, 그런 부분에서 저는 인생을 살아오면서도 그렇고 뭐랄까요, 제 생각대로 살아가는 사람이에요, 사실은. 예. 누구의 지시를 받거나 또 어떤 조직에서 충성을 한다거나 어떤 조직을 위해서 저 개인적인 어떤 가치관이나 철학을 굽히거나 하진 않거든요. 예. 제가 살아온 어떤 기간 자체가, 인생 자체가 그랬어요, <laughs> 사실은. 예. 그래서 어떤 것에도 좀 굴하진 않는 삶이에요, 제 삶 자체가. 예. 그런 게 혹여 이제 금전적인 어떤 혜택이나 이런 것도 하더라도 사실 저는 그런 거에 전혀 굴하면서 살진 않았거든요. 예. 그래서 혹여라도 이제 그런 부분들이 있거나 하더라도 저는 전혀 굽힘이 없을 거라는 얘기를 다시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그 reporting 한번 좀 보고요. 오늘 나온 reporting은 요 내용인 것 같아요. 요약을 하자면 셀트리온의 이제 first mover 바이오시밀러가 향후에 졸레어 스텔라라 바이오시밀러가 될 건데 이것들까지 이제 출시가 된다면 고성장을 지속할 수밖에 없을 거다. 예, 이런 어떤 핵심적인 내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러면 reporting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셀트리온 고성장과 고마진 두 마리 토끼를 잡다. 야, 이게 기업에게 붙여주는 단어로는 뭐 굉장한 거 아니죠? 굉장한 거 아닌가요? 예, 고성장과 고마진. 예, 그러니까 가장 찬사를 보낼 수 있는, 예, 가장 핵심적인 어떤 투자를 해야 되는 기업으로, 예, 이 두 가지 단어를 붙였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의미심장한 것 같고요. 이것이 공장 비즈니스의 마진율이다. 예, 셀트리온의 2분기 별도 기준의 영업이익은 1,895억으로 이는 전년 대비 141% 성장한 수치. 예, 영업이익률은 무려 46.9%에 이르는 서프라이즈 실적이었다. 영업이익률은 전분기 대비해서 10.4%포인트나 증가했는데 이와 같은 마진율이 개선된 이유는 바로 증설한 1공장 가동이 정상화되면서 가동률이 증가했기 때문이다. 요거 때문에 그때 마진율이 좀 떨어졌는데 요거 회복하는지 여부를 봐야겠다는 식으로 예전에 reporting을 했었거든요. 하나금융투자에서는. 요게 이제 정상화된 게 확인됐기 때문에 투자 의견을 굉장히 좀 낙관적으로 볼 수 있다는 취지로 좀 쓰신 것 같아요. 그래서 별도 기준으로 2019년 1, 2, 3분기 약 40% 이제 영업이익률을 달성했던 셀트리온은 4분기에 9%포인트 가까이 하락하면서, 예, 지난 4분기에 이제 뚝 떨어졌죠. 근데 이제 이 일시적인 이유였던 거죠.
당시 이익률 훼손의 사유는 신규로 5만 리터 증설한 1공장 가동은 시작되었으나 아직 가동률은 낮았고, 론자 CMO 쪽에 이제 공장에서 램시마 이제 정맥주사형 위탁 생산하는데, 거기 뭐 여러 가지 어떤 트랜스퍼하면서 이제 validation 비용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발생했기 때문으로 이제 언급했죠. 그러나 1공장 가동률이 올라오게 되면 이익률이 개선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되었으며 이번 분기 그 기대가 현실화된 것으로 볼 수 있다. 생산라인 교체나 정기보수와 같은 이슈만 없다면 향후 셀트리온의 별도 기준 영업이익률은 45% 이상 달성 가능할 것으로 기대된다. 뭐 그런 기대감이 이제 큰 부분에도 불구하고 우려되는 부분을 이제 썼는데요. 그래봤자 바이오시밀러라는 우려의 시선. 이 부분을 잘 읽어야 될 것 같아요. 그러나 셀트리온의 개발 및 생산 품목이 신약이 아닌 바이오시밀러라는 점은 지속적인 고성장과 고마진 유지 여부에 있어 분명 우려의 시선이 존재한다. 예, 그렇죠. 왜냐하면 그 신규 품목이 계속적으로 올라오지 않으면, 예, 출시가 되지 않으면 고성장은 예, 계속 유지하기가 어렵죠. 그리고 고마진도 안 되죠. 경쟁자 출현하지, 또 이제 어느 정도 이제 점유율 올라오면 더 이상 못 올라가는 어떤 제한적인 어떤 점유율 구간이 있거든요. 예, 그렇게 되지 하면서 고성장 고마진 유지가 쉽진 않단 말이에요. 이게 또 우리의 시선이고, 한간에는 뭐 레드오션이다 얘기하는 게 그런 부분에서 예, 얘기를 할 수 있는 거죠. 논리를 펼 수 있는 거죠. 올해 1분기 유럽 시장에서의 램시마 점유율은 작년 4분기 60% 대비 3%포인트 감소하였다. 바이오시밀러 특성상 60% 이상 시장을 점유하기에는 한계가 있으며 가격 또한 후발주자들의 등장 등으로 매년 상승하기 어려운 구조이다. 결국 P와 Q가 가격과 물량이 동시에 감소하면서 신제품이 출시되지 않는다면 바이오시밀러는 어느 순간 매년 역성장할 수밖에 없는 구조라고 할 수 있다. 가격 하락은 마진율 감소로 이어질 수 있다. 그러나 셀트리온은 생산 수율을 향상시키는 작업을 진행하고 있으며 이를 통해 램시마처럼 출시된 지 오래된 제품들에 대해서도 지속적으로 고마진을 유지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된다.
결국 이제 셀트리온은 그 다른 어떤 업체들과 다르게 상당한 어떤 생산 효율성을 높이는 그런 어떤 생산 수율을 향상시키는 이런 어떤 기술들을 많이 내재화 해가지고 사실 상대적으로 뭐 삼성 바이오로직스라든지 이런 거랑 비교하면 상당 고마진을 좀 유지할 수 있는 그런 기술을 확보했거든요. 그런 내용들이 있어요, 실제로. 예, 그렇기 때문에 상당한 차별점을 가지고 지속적으로 고마진을 유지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된다. 이렇게 쓰신 것 같고요. 퍼스트 바이오시밀러 출시로 지속 가능한 고성장, 이게 핵심이 되겠죠, reporting에. 램시마와 트룩시마가 시장 비중을 확대할 수 있었던 것은 first mover, 바이오시밀러라는 점 때문이다. 가장 먼저 출시한 바이오시밀러였기 때문이다. 이 얘기죠. 램시마는 유럽에서 60%에 가까운 점유율을 보이고 있으며 트룩시마의 경우에도 처방액 기준으로 미국 시장에서 출시 9개월 차 18.1% 점유율을 보이고 있다. 그러나 후발주자인 화이자사와 룩시엔스의 경우 출시 6개월째 아직 4.8%, 트룩시마는 18.1%. 그러니까 first mover가 돼야 되는 거죠. 허셉틴 바이오시밀러는 미국 시장에서 4개 제품이 출시되어 있으나 이 중 암젠사의 칸진티만 출시 13개월 차 30% 점유율을 달성했을 뿐 다른 후발 주자 3개 바이오시밀러는 유의미한 시장 점유율을 보여주지 못하고 있다. 이것은 아바스틴 바이오시밀러에도 해당되는데 first mover인 엠바시가 13개월 차 40%에 육박하는 점유율을 기록하고 있지만 이보다 3개월, 그렇게 늦은 것도 아니에요. 3개월 늦게 출시한 자이라베브는 출시 8개월 차임에도 불구하고 4.3% 점유율. 결국은 1등만이 모든 걸 독식하는 시장이 바로 바이오시밀러 시장이라는 거죠. 셀트리온의 경우 천식 치료제인 졸레어의 바이오시밀러 임상 3상을 올해 7월 개시했으며 자가면역 질환 치료제인 스텔라라의 바이오시밀러 임상 1상을 올해 6월 개시. 두 품목 모두 big player로서는 first mover로 개발 중이다. 제2 램시마와 트룩시마를 기대, 향후 꾸준한 고성장 지속도 가능할 것으로 전망된다. 결국 1등이 모든 걸 가져가는 이 바이오시밀러 시장에서 졸레어 그리고 스텔라라 이제 바이오시밀러가 first mover big player 중에서는 이제 짜고만 업체들은 사실 경쟁사는 아니죠. 예, 그렇기 때문에 이쪽에서도 고성장을 램시마, 트룩시마처럼 낼 것이다. 예, 요 얘기를 하는 거죠.
이거는 뭐 이해 가능한 어떤, 그리고 향후 어느 정도 전망하는 부분이 가측성이 상당히 높은 부분인 거죠. 그래서 실적에 대한 전망치를 한번 볼게요. 하나금투에서는 올해 매출액은 1조 8천억, 내년도 2조 1천억. 그러니까 이게 바이오시밀러만 잡고 매긴 거죠. 그리고 22년도 2조 8천억. 그래서 결국은 이제 진단키트라든지 뭐 그 코로나 항체 치료제 관련된 부분은 사실 이제 확정된 게 아니잖아요. 지금 매출이 뭐 어떻게 진단키트도 매출이 뭐 나온 것도 아니잖아요, 아직. 그렇기 때문에 그걸 반영을 안 했지만 추후에는 그 부분에 대한 임상 성공에 대한 어떤 가능성, 그런 부분이 좀 올라올 때쯤에 되면 아마 이런 부분도 변경이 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 바이오시밀러가 이제 first mover가 무조건 독식한다. 예, 보시면 허셉틴 바이오시밀러 미국 쪽에서 보시면 칸진티가 가장 먼저 출시했는데요. 뭐 다른 어떤 제품들에 비해서 압도적이죠. 예, 게임 끝난 거죠. 예. 그리고 이제 아바스틴, 대장암 쪽에 이제 바이오시밀러, 요거도 엠바시 같은 경우가 후발주자에 비해서 압도적이죠. 게임 끝난 거예요, 이건. 예, 게임 끝난 거죠. 그러니까 먼저 출시하는 게 그냥 무조건 이기는 게임이 되는 것 같고요. 미국 시장 레미케이드도 마찬가지로, 예, 인플렉트라, 이제 램시마 쪽이죠. 예, 1위를 독주하고 있고, 트룩시마도 루시엔스가 이제 후발주자긴 하지만 게임 끝났죠, 여기도. 리툭산 쪽도. 그래서 결국은 first mover가 모든 걸 독식하는 게 바이오시밀러다. 이렇게 결론 내릴 수 있고요. 그런 부분에서 졸레어 스텔라라가 이렇게 first mover 효과를 내면서 고성장을 계속적으로 만들어주는 제품이 될 것이다. 예, 그게 이제 핵심이죠. 그래서 졸레어 같은 경우 연간 매출 추정 보시면 여기 21년도 기점으로 좀 떨어지죠. 예. 그리고 스텔라라도 이게 이제 바이오시밀러 출시 때문은 아닐 거고, 예, 뭐 이렇게 전망하는 이유가 근거가 있겠죠. 예. 다른 어떤 유사 제품이라든지 이런 거 때문에 그럴 수도 있을 것 같고요. 그래서 이제 졸레어랑 이제 스텔라라 바이오시밀러의 이제 경쟁 개발 현황인데요. 졸레어 바이오시밀러 같은 경우는 지금 경쟁사가 이제 여기 세 개 업체가 이렇게 표시되어 있죠. 소렌토 테라퓨틱스 많이 들어본 업체인데, 그래서 보시면 임상 3상 단계 진입했죠, 셀트리온이. 그래서 7월 달에 이제 임상 3상 진입하면서 가장 빠르게 이제 진행을 하고 있고요. 뭐 다른 업체들은 사실 바이오시밀러 경쟁 상대까지는 아니에요. 예, 결국은 빅 플레이어 쪽에서 경쟁을 하는 거지, 뭐 화이자라든지, 예, 뭐 그렇게 경쟁하는 거지, 이런 기업들하고는 경쟁 대상은 아니다. 스텔라라 같은 경우도 셀트리온 이제 임상 1상 진입돼 있죠. 근데 이제 보시면 여기 업체 같은 경우는 이미 2019년도 12월 달에 임상 1상에 진입했어요. 그리고 이 두 개 업체 같은 경우도 저도 못 들어본 업체인데요. 올해 3분기에 이제 1상 최종 결과를 발표하고 뭐 3분기에는 또 3상 진입 예정인데요. 사실 이런 업체도 경쟁 대상은 아니죠. 그래서 바이오테라 솔루션, 뭐 이 기업 같은 경우는 1상을 승인 계획을 승인했다. 뭐 그렇게 돼 있고요. 뭐 이 업체 같은 경우는 2019년 5월 달에 후지 쪽 또 이제 만들죠. 제약. 스텔라라 바이오시밀러 독점 공급 계약을 맺었다 해서 다 이름 없는데요. 예, 빅 플레이어 아니면 사실 큰 의미가 없다 이렇게 보는 거죠. 그래서 이제 졸레어부터 그 셀트리온 그 자료에 있는 것들을 보면요. 적응증이 이제 천식 그리고 이제 두드러기입니다. 천식 쪽이 이제 대부분 이제 적응증을 보이고 있고요. 최근 5년간 글로벌 매출이 연평균 성장률이 16%. 그러니까 천식 두드러기 시장에서 매출 1위입니다. 근데 이제 이건 아셔야 돼요. 이 제품들이 출시가 되려면 한참 멀었어요. 예, 그러니까 램시마 SC 그리고 휴미라 이제 고농도 휴미라 바이오시밀러 나오고 나서 그 이후에 이제 출시될 예정인 거거든요. 그 때문에 정말 중장기적인 어떤 관점의 모멘텀이에요. 그래서 빅 플레이어 중에 이제 first mover고 24년 유럽 이제 특허 만료 전에 개발 완료 계획이고 미국은 25년도 특허 만료니까 뭐 그 이후로 이제 잡고 있겠고. 그래서 여기 보면 전 세계 이제 블록버스터 중에서 49위 정도 된다. 예. 그래서 3, 4조 정도, 한 4조 가까이 정도 되는 매출을 연간 내고 있다. 그래서 그렇게 되어 있고요. 아직은 되게 먼 일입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중장기적인 어떤 고성장을 유지할 수 있는, 예, 그런 어떤 제품을 이제 임상을 한다. 이렇게 이해하고 있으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스텔라라입니다. 스텔라라 같은 경우는 시장 규모가 적지 않아요. 지금 현재도 블록버스터 이제 중에서 7위입니다. 8.87억 불이니까요. 거의 뭐 10조 가까이 되는 거죠. 예. 건선성 관절염, 크론병 이렇게 적응증을 가지고 있고요. 최근에 이제 연평균 성장률이 5년 33%예요. 이게 굉장히 고성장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만들 때쯤 되면 이게 굉장히 커져 있을 거라고 보여지고요. 건선시장 매출 1위, 그리고 2016년도 CDUC 적응증 추가로 성장 동력 이제 확보. 그래서 이것도 이제 굉장히 빠르게 하고 있고 빅 플레이어 중에서 first mover죠. 그리고 23년도 미국 물질 특허 만료 전에 개발 완료 계획. 유럽은 24년도 특허 만료. 그래서 아까 졸레어보다 조금 더 빠르죠.
결국 이제 자가면역이기 때문에 보다 더 이제 셀트리온이 기존에 이제 영업적인 노하우 그리고 이제 개발 노하우를 갖고 있기 때문에 시너지를 낼 수 있다. 예. 이제 램시마, 휴미라 등 기존 자가면역 질환 제제, 예, 영업 노하우 적용해서, 예, 시너지를 기대해 본다. 요런 관점이고요. 그래서 요거 나오기 전에 이제 고농도 휴미라 나온다고 보는 거죠. 1차 치료제 중심의 기존 자가면역 질환 파이프라인에서 2차 치료제 분야까지 확대. 스텔라라가 이제 2차 치료제거든요. 그래서 이게 지금 사실은 굉장히 커져가고 있어서, 예, 저는 이거 개발한다고 해서 깜짝 놀랐어요. 이 제품에 대해서 좀 분석을 하고 있었거든요. 예, 그때쯤 갑자기 이걸 만든다고 딱 해가지고 깜짝 놀랐고, 야, 역시 대단하구나. 예, 빅 플레이어 중에서 first mover구나. 예, 역시 장기 투자, 장기 성장성 확보, 예, 대단하구나, 이런 생각을 했고요. 그래서 지금 2030년까지 매년 한 개 제품 이상을 후속 바이오시밀러 허가 완료 예정이다 해서 매년 한 개씩 이제 제품을 이제 출시한다는 계획을 잡고 있기 때문에 고성장 그리고 고마진을 계속 유지해 나갈 겠다는 그런 계획을 가지고 있고요. 여기 보시면 램시마 SC가 역시나 이제 가장 지금 현재로선 새로 출시되는 제품 중에서 기대해 볼 수 있고요. 모든 적응증을 이번에 이제 유럽 시장 허가를 받았기 때문에 하반기부터 본격 매출, 본격적인 매출은 4분기부터 나오는 걸로 회사 측에서도 얘기를 하고 있고요. 내년도에 이제 온기 반영되면서 본격적으로 램시마 SC가 강력한 어떤 핵심 성장 동력으로 올해는 트룩시마고 내년은 램시마 SC다. 이렇게 좀 이해를 하면 될 것 같고요. 내후년에는 휴미라, 고농도 휴미라다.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그래서 지금 유럽 쪽에서는 고농도 휴미라 허가 신청해놨고 올 연말 내지는 내년 초에 이제 승인 떨어질 걸로 보여지고요. 또 이제 미국 쪽은 허가 신청 준비 중입니다. 그래서 내년은 램시마 SC, 내후년은 휴미라, 고농도 휴미라 바이오시밀러가 굉장한 퍼포먼스를 내주게 될 거고, 그 뒤로 이제 아바스틴은 사실 지금 뭐죠? First mover가 나와 있기 때문에 엄청난 기대를 하긴 좀 어렵다는 생각이 들고요. 그래도 라인업을 갖춘다는 측면, 그리고 이제 졸레어, 스텔라라, 이게 이제 출시는 아직 멀었지만 추후에 이제 강력한 어떤 고성장을 내주는 제품이 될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지금 셀트리온의 주가 동의는 역시나 이제 코로나 치료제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오늘은 장기적인 어떤 성장 관점, reporting이 이제 새로 나왔기 때문에 한번 체크를 한번 해드렸고, 이만큼 이제 이 기업은 중장기적으로 투자를 할 때 이 종목만큼 확실한 성장을 예상해 볼 수 있는 기업이 저는 국내에 지금 없다고 생각해요. 예, 그렇기 때문에 이 기업에 대한 장기 투자의 전략과 제 어떤 생각은 바뀔 수가 없는 거죠. 그런 관점에서 단기적인 시세에 너무 치우치지 마시고요. 셀트리온은 이런 어떤 기업 본업 자체 어떤 탄탄한, 그리고 어떤 기업보다 글로벌 제약바이오 기업 중에서 고성장을 내고 있는 기업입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고퍼가 용인될 수밖에 없고요. 결국은 이 기업의 시가총액 자체가 굉장히 고평가돼 있다고 이제 평가하는 사람들의 이제 논리를 보면 단순히 현재 주가, 현재 실적에 대한 부분으로 접근하거든요. 그리고 글로벌 기업의 지금 현재 실적이나 PER 대비해서 고평가돼 있다는 식으로 많이 논리를 펴는데, 셀트리온 이제 까내릴 때 고성장을 하는 기업은 고퍼가 용인됩니다. 왜냐하면 결국은 이제 내년도에 PER가 또 떨어지고 내후년도 떨어지고 3년 뒤, 4년 뒤에 또 PER가 떨어져서 뭐 10, 20으로 이렇게 떨어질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어떤 확실성에 근접한 어떤 가측성이 높은 그런 어떤 실적을 고성장을 내고 있다면 지금 뭐 PER가 50이든 60이든 70이든 100이든 150이든 그건 전혀 문제가 되는 게 아니에요. 예. 그러니까 어떤 비즈니스 모델을 갖고 어떤 위치를 점하면서 어느 정도의 가측성이 높은 성장을 내는지에 포커스를 둬야지, 현재 valuation을 가지고서 현재 실적을 가지고서 주가를 노는다는 거는 지금의 어떤 주식 투자의 어떤 트렌드, 그거에서 완전히 뒤처져 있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그런 얘기를 좀 하고 싶고요. 뭐 언젠간 뭐 셀트리온의 어떤 valuation을 측정해보는 그런 것들 내용도 한번 좀 영상으로 한번 만들어 볼 생각이고요. 하여튼 오늘은 뭐 셀트리온의 장기적인 어떤 관점, 그런 내용들 한번 짚어봤고요. 많은 도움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네, 하여튼 오늘도 화이팅 하시고 활짝 아침을 활기차게 여셨으면 좋겠습니다. 신박사는 오후 영상에서 뵙도록 하고요. 네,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